한화는 지난 삼 년 동안 외부 전력 보강에 공을 들인 끝에 올해는 오강권 이상 전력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채은성, 이태양, 안치홍, 류현진, 심우준, 엄상백 등 영입에 투입한 비용은 그야말로 천문학적이다. 하지만 한화는 작년까지 이런 대규모 투자에 걸맞은 성적 상승을 이루지 못했다. 외형적으로 전력 보강은 됐지만 내실 강화에는 시간이 더 필요했던 모습이었다. 수비 문제, 주루 플레이 약점, 득점권 해결력 부족, 승부처에서의 약한 모습 등 여러 문제들이 한꺼번에 해결되지 않았다. 이에 한화는 팀을 정비하고 전력을 끌어올릴 적임자로 명장 김경문 감독을 선임하며 전력 강화에 나섰지만 여전히 보완할 부분이 남아있다. 강팀으로 자리 잡으려면 결국 수비력 확보가 필수다. 지난 이일 에스에스지와 경기를 끝으로 오키나와 실전 연습 일정을 마친 한화는 수비 안정감 보완 필요성을 다시금 확인한 듯하다. 경기 흐름이 팽팽할 때 수비 붕괴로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되며 상대를 압박하는 힘이 부족한 것도 드러났다. 아직 개막까지 시간이 남아있는 만큼 차분히 문제점을 점검하고 시즌에 대비할지가 관건이다. 한화는 이일 일본 오키나와 고친다 구장에서 열린 에스에스지와 연습 경기에서 영 십으로 완패했다. 하루 전 일본 사회인 팀 오키나와 전력 야구부와 경기에서도 삼 구로 패하며 아쉬움을 남긴 한화는 에스에스지전에서도 마운드와 타선은 물론 수비까지 흔들리며 무너졌다. 이번 오키나와 전지훈련 연습경기에서 삼 승 사 패로 마무리한 한화는 이제 귀국길에 오른다. 반면 에스에스지는 한화와 두 차례 맞대결을 모두 잡으며 칠 영, 십 영 승리를 기록해 전체 전적 이 승 일 패 일 무로 마쳤다. 한화는 이날 주전 선수들을 대거 선발 라인업에 내세우며 마지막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의 분위기 반전을 노렸다. 전날 충격적인 경기력으로 패한 만큼 한국으로 돌아가는 길에 반등의 계기를 마련하고자 했다. 이날 한화 타수는 심우준, 유격수, 최인호, 지명타자, 플로리얼, 중견수, 노시환, 삼루수, 채은성, 일루수, 안치홍, 이루수, 임종찬, 우익수, 이재원, 포수, 이진영, 좌익수 순으로 구성됐다. 컨디션 문제로 잠시 빠졌던 플로리얼도 복귀해 선발 출전했다.
선발 투수는 엄상백이 맡았다. 에스에스지는 최지훈, 중견수, 박성한, 유격수, 최정, 삼루수, 에레디아, 좌익수, 한유섬, 지명타자, 박지환, 우익수, 이지영, 포수, 이정범, 일루수, 김성현, 이루수로 타순을 짰다. 주전 포수 이지영이 마스크를 썼고 내외야 겸업 테스트 중인 박지환이 우익수로 출전했다. 정준재와 고명준이 빠진 자리에는 김성현과 이정범이 선발로 나섰다. 이날 선발 마운드는 사십에서 오십구 소화가 예상됐던 김광현이 책임졌다. 에스에스지는 일 회부터 선취점을 올리며 기세를 잡았다. 선두타자 최지훈이 우전 안타로 출루했고 박성한이 우중간 이 루타를 날리며 최지훈이 홈을 밟았다. 이어 최정이 삼진으로 물러났지만 에레디아가 중전 적시타로 박성한을 불러들이며 이 영으로 앞서갔다. 한화는 일 회와 이 회 선두타자가 볼넷으로 출루했지만 후속타 불발로 득점으로 이어지지 못했다. 엄상백은 이 회를 무실점으로 넘긴 뒤 삼 회 이 사 후 김도빈에게 마운드를 넘겼다. 김도빈이 일 삼분의 일 이닝을 깔끔하게 막으며 경기 흐름은 팽팽하게 이어졌다. 에스에스지 두 번째 투수 송영진도 삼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오 회까지 두 팀의 공격은 잠잠했다. 하지만 육 회 에스에스지가 상대 실책을 놓치지 않고 흐름을 가져왔다. 한화는 오 회부터 류현진이 등판했지만 육 회 수비 실수에 발목이 잡혔다. 에스에스지는 육 회 일 사 후 박지환이 좌중간 안타로 출루했고 조영우가 삼진으로 물러난 뒤 이정범이 이 루 땅볼을 쳐 이닝 종료 위기였다. 그러나 한화 이 루수 황영묵이 실책하며 이닝이 끝나지 않았고 실점의 빌미가 되고 말았다. 이후 에스에스지는 흔들린 류현진을 공략해 김성현, 정준재, 박성한이 연속 적시타를 터뜨리며 오 영으로 달아났다. 실책에서 비롯된 점수라 비자책이었지만 류현진이 이닝을 빨리 끝내지 못한 점에서 모두에게 뼈아픈 이닝이 되고 말았다. 에스에스지는 칠 회에도 류현진을 거세게 몰아붙였다. 칠 회 안상현의 이 루타에 이은 고명준의 적시타로 일 점을 더 얻었고 이어진 일 사 상황에서 조영우와 이정범이 연속 안타로 추가 득점에 성공했다. 만루 위기에서 교체된 류현진을 상대로 에스에스지는 김성현의 좌중간 적시 이 루타와 최상민의 적시타로 칠 회에만 오 점을 뽑아 두 자릿수 득점을 완성했다. 한화는 구 회 마지막 공격까지 무득점으로 침묵하며 영패를 당했다. 한화는 이날 엄상백이 이 삼분의 이 이닝 이 실점, 류현진이 이 삼분의 일 이닝 칠 실점, 사자책으로 오키나와에서의 투구수 빌드업을 마쳤다.
김도빈은 일 삼분의 일 이닝 무실점, 조동욱은 삼분의 이 이닝 일 실점, 이태양은 일 이닝 무실점, 정우주는 일 이닝 이 피안타 삼 탈 삼진 무실점을 각각 기록했다. 타선은 팀 전체가 삼 안타에 무기며 좀처럼 돌파구를 찾지 못했다. 반면 에스에스지는 공수 모두에서 완벽에 가까운 경기를 펼쳤다. 선발 김광현이 이 이닝 무실점으로 막아냈고 오선발 경쟁 중인 송영진은 코칭 스태프의 주문대로 공격적 인 피칭을 펼쳐 삼 이닝 사 탈 삼진 무실점이라는 강한 인상을 남기며 오선발 후보로 한 발 더 다가섰다. 김건우, 서진용, 한두솔, 김민도도 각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틀어막았다. 특히 김광현이 볼넷 두 개를 내준 것 외엔 나머지 투수들이 단 한 개의 사사구도 허용하지 않았다. 타선도 이십 안타를 쏟아부으며 불을 뿜었다. 누구랄 것 없이 고루 활약하며 타격감을 끌어올렸다. 김성현은 삼 안타 삼 타점 맹타를 휘둘렀고 최지훈, 박성한, 최상민, 박지환, 이정범도 나란히 이 안타씩을 터뜨렸다. 정준재, 최정, 에레디아, 안상현, 한유섬, 고명준, 조영우 역시 안타를 추가하며 타격 상승세를 이어갔다. 에스에스지는 오는 사일 엘지와 오키나와 마지막 연습 경기를 치른다. 김광현과 맞붙을 기회 놓쳤네 류현진, 사흘 쉰 뒤 깜짝 등판 좋은 날씨에서 한 번 더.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 류현진과 SSG랜더스 김광현 이 연습 경기에서 맞대결을 펼칠 기회를 잡았다. 한화와 에스에스지는 이일 일본 오키나와 고친다 구장에서 열리는 연습경기 선발 투수로 엄상백과 김광현을 내세웠다. 그런데 류현진이 한화의 두 번째 투수로 투입되며 류현진과 김광현의 예상치 못한 맞대결이 성사됐다. 류현진은 지난달 이십육일 케이티와 연습경기에서 선발 등판했다. 사흘만 쉬고 다시 마운드에 오른다. 한화 김경문 감독은 경기 전 사흘밖에 쉬지 못했지만 현진이가 날씨 좋은 오키나와에서 한 번 더 던지고 싶다고 했다. 본인이 직접 투수 코치에게 요청해 오늘 등판하게 됐다. 그래서 엄상백이 삼 이닝 던진 후 현진이가 삼 이닝 더 던질 예정이다. 오늘 던진 만큼 시범경기 등판은 조금 늦어질 것이라고 밝혔다. 류현진과 김광현은 한국을 대표하는 좌완 에이스다. 류현진은 KBO리그 통산 이백십팔 경기, 천사백이십칠 삼분의 일 이닝, 백팔 승 육십 패 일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이 점 구이, 메이저리그 통산 백팔십육 경기, 천오십오 삼분의 일 이닝, 칠십팔 승 사십팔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칠을 남긴 대표 투수다.
이천육 년 도하 아시안게임, 이천칠 년 아시아선수권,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이천구 년 더블유비씨, 이천십 년 광저우 아시안게임 등 각종 국제대회에서도 활약했다. 김광현 역시 케이비오리그와 메이저리그를 모두 경험하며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였다. KBO리그 통산 삼백팔십칠 경기, 이천백칠십칠 삼분의 이 이닝, 백칠십 승 구십팔 패 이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삼삼, 메이저리그 통산 서른다섯 경기, 백사십오 삼분의 이 이닝, 십 승 칠 패 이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이 구십칠을 기록했다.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이천구 년 더블유비씨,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안게임, 이천십오 년 프리미어 십이, 이천십구 년 프리미어 십이, 이천이십삼 년 더블유비씨 등에서도 태극마크를 달았다. 팬들이 손꼽아 기다린 두 투수의 맞대결은 김광현이 이천칠 년 KBO리그 데뷔한 뒤 십팔 년간 한 번도 이뤄지지 않았다. 이천십 년 오월 이십삼 일 대전 경기에서 맞붙을 기회가 있었지만 비로 취소돼 아쉽게 성사되지 않았다. 이천십삼 년 류현진이 메이저리그로 진출하며 KBO리그에 남아있던 김광현과 자연스레 맞붙을 일이 없었고, 이천이십 년 김광현도 메이저리그로 떠났지만 류현진은 아메리칸리그, 토론토, 김광현은 내셔널리그, 세인트루이스에 소속돼 맞대결 기회는 없었다. 이후 이천이십이 년 김광현이 KBO리그 복귀, 이천이십사 년 류현진이 돌아왔지만 여전히 두 투수는 정식으로 맞대결하지 못했다.